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제가 이거 한 4일 전에 야생화를 한가득 또 싣고 왔는데 요즘 바쁘다 보니까 이거를 계속 비 맞추고 <laughs> 이틀 동안 비 맞추고 그냥 노지에서 이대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언박싱 해봅니다. 이 앵초에 물이 가득 차 있었거든요. 여기만 축축합니다. 이틀 동안 비 맞고. 이거 분홍 앵초가 저희 뜰 안에 너무 예쁘게 진짜 이건 번식 많이 하더라고요. 잘 컸는데 그 하단에다가 있는 아이를 갖다가 화분에 옮겨 심으면서 올겨울이 너무 지난 겨울이 추워서 그래서 이 정도가 나와서 꽃이 피었는데 그래서 너무 항아리 뚜껑이라서 너무 크고 해서 좀 허전해서 이제 요거 하얀 거랑 이렇게 심어 볼게요. 이게 토종 앵초라서 굉장히 노지에 강한데 그거 화분에 이제 내년에는 잘 될 거예요. 아무리 추워도. 꽃 지고 나서 내가 여름에 옮겨 심었기 때문에 완전한 그 활착이 안 된 상태였겠죠. 이제 그러니까 뭐 그거를 알았으면 제가 비닐로 이제 덮어서 그렇게 적응을 시켜 볼 거예요. 이제 이렇게 세 포트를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 설란을 내가 우리 이제 뜰을 파내고 뜰에 그 잔디를 파내고 이거를 세 포트를 제가 사다가 이게 세 포트를 사다가 이제 심었는데 너무 잘 됐거든요. 너무 잘 돼갖고 그것도 작년에 저기 있는 아이들을 이제 다 파서 화분에다가 다섯 개를 심었어요. 화분에다가 홀랑 다 보냈어요. 올해 홀랑 다 보냈어요. 그래서 이거는 뜰에다가 <laughs> 다시 심을 거예요. <laughs> 뜰에다가 이쪽에다가 제가 심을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뜰에다가 이제 심어서 키울 거예요. 뜰에다 심으면 됩니다. 야생, 완전 야생 됩니다. 꽃 파는 집입니다. 이거는 여기 사천에도 있고 진주에도 있습니다. 사천에도 있고 진주에도 있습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집에서 뭘 이 화원에서 <laughs> 데려왔냐면 향기 후록스인데 제가 이거 향기에 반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너무 향기 진합니다. 잔디꽃 비슷한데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거. 그래서 향기 때문에 한 포트를 데리고 왔어요. 향기 있는 꽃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 향기가 진해서 데리고 왔고, 그 다음에 여기 색상이 너무 예쁘죠. 이거는 리갈 제라늄이랍니다. 리갈.
그래서 이거랑 이것도 예쁘죠? 이거는 이제 5,000원. 설란은 8,000원씩, 이거는 5,000원. 너무 예쁘죠? 색상이. 그래서 이거랑 이렇게 색상이 굉장히 예뻐요. 앵초는 하나 3,000원씩. 3,000원씩이고, 이거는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예쁘죠? 아이고 예뻐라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이렇게 너무너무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는 꽃 파는 집 그 야생화 집에서 데리고 왔고요. 너무너무 예뻐요. 제가 찜해놓은 거 그 화분에 상록아리 이거보다 그거는 색상이 이런 색에 가깝죠. 이 색에 가까운 거 굉장히 예쁘잖아요. 화분에 긴 화분에다가 롱 화분에다가 그렇게 심어놓은 거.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거를 이제 가서 이제 데리고 오려고 갔는데 나가버리고 없어요. 제 영상 보고 서울에서 내려오셔갖고, 서울 분이 내려오셔갖고 <laughs> 제 영상 보고 가져가셨대요. 이거 이제 전화를 주셔서 그 가까운 데 구입하세요 했는데도 가까운 데 그런 게 없다고 서울에서 오셔갖고 데려갔습니다. 이거는 3만원. 3만원. 이것도 3만원이라도 너무나는 예뻐서 보세요. 상록아리. 굉장히 예뻐서 이렇게 길게 지금 <laughs> 뻗어 있어요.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계속 이제 잘 크기 때문에 이제 이 꽃볼을 계속 이렇게 있습니다. 있어서 이제 이거를 저도 이거는 또 처음 이렇게 이제 키워보기 때문에 이 긴 화분에다가 이것도 이제 이렇게 심어 보려고 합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이거 정말 예뻐서 내가 아유 맨날 예쁘라 예쁘라 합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여기 그래서 이제 이거는 미사오리 그 수국인데 미국에서 이거를 이제 삽목을 해서 외래종이죠. 외래종인데 미국에서 개발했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색상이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굉장히 예쁘죠. 이거를 사장님께서 서비스를 주셨어요. 이건 좀 비쌉니다. 이거는. 꽃 파는 집에서 이렇게 꽃 파는 집에서 데리고 왔습니다. 진주 분도 여기 오시는데 그 가까운데 진주에 가시면 됩니다. 여기 진주에도 전화번호가 여기 전화하시면 진주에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사천 꽃백화점에서 이렇게 사천 꽃백화점에서 <laughs> 이건 또 데리고 온 아이들인데 사천 꽃백화점에서 또 데려온 아이들이 있어요. 이거는 와인 패랭인데 색상이 너무 예뻐서 향기도 있고요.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예뻐서 이 아이를 또 품고 왔습니다. 이거는 가격이 3,000원. 그것도 요 사장님께서 가격을 뒤에 다 적어 주셨어요. 예뻐요. 이렇게. 이 피고지고를 계속 한답니다. 공기 온도만 맞으면 사계절로 꽃이 핀다네요. 온도만 맞으면 꽃이 핀답니다. 향기가 그렇게 좋아요. 그 다음에 추노초라고, 여러분 추노초라고 이거 보셨나요? 이렇게 꽃이 이래요. 아, 너무 예쁘죠? 자그마하니 자그마하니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꽃이 초롱초롱초롱 핀답니다. 이렇게 완전 노지 야생. 내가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거는 전부 야생됩니다. 노지 됩니다. 사장님께서 노지 된다고 몇 번이나 말씀하셨어요. 추노초 15,000원. 이 사장님은 이 가격까지 적어주시니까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번식도 잘 되고, 이건 노지 월동 짱이랍니다. 여러분, 꽃대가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노지 된답니다. 이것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너무 예쁘죠? <laughs> 바위치 같이 이 노지 월동이 완전 된답니다. 아, 예뻐요. 이렇게 이거 하고, 여러분 이거는 해변 라벤더인데 이 한 포트 5,000원인데 이 향기도 너무 좋고 꽃이 엄청나게 오래 간답니다. 노지 물론 노지 월동 되고요. 저는 노지 월동 안 되는 건 안 데리고 옵니다. 무조건 노지 되는 거를 데리고 옵니다. 저는 이걸 다 어디다가 감당할 겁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노지 되는 거를 저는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또 제가 그걸 물어봤죠. 내게 오는 이제 우리 그 유치님들이나 구독자님께서 노지 월동 안 되는 거는 의미가 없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셔서 제가 확실히 됩니까? 몇 번이나 노지 됩니까? 확실히 됩니까? 안 되면 안 됩니다. 확실히 중부나 서부나 상관없이 다 됩니까? 하니까 중부나 서부나 상관없이 다 된대요. 된대요. 이것도 다 되고 중부나 상관없이 다 노지가 된답니다. 여러분. 이러면은 노지가 되면 꽃은 안 피겠지. 그지? 추우니까. 이제 실내에서 키워야지만 꽃이 되겠지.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너무 내가 춘절 국화 예뻐서 유치님들 보니까 아파트에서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키우시던데 그게 너무 예뻐서 아파트에서 더 늘어지게 예쁘게 키우시길래 저도 이거를 이렇게 이제 이게 좀 늘어지게, 우리는 너무 짱짱하게 커서 이거를 하우스에 놓고 좀 길게 키워서 이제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 이거를 한 포트를 데리고 왔습니다. 춘절 국화 이거는 가격이 이거 6,000원이네요. 6,000원. 6,000원이네요. 여기 보세요. 알부카. 알부카입니다. 알부카. 이거는 향기가 끝내줍니다, 여러분. 향기가 정말로 이거는 향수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향기를 제가 좋아하니까 지금 아침이라서 이렇게 다 다물어 있는데 낮 되면 이게 쫙 피면서 향기가 얼마나 라일락 향기보다 이게 진해요, 더. 향기는 라일락 향기가 더 좋은데 이거는 라일락 향기 몰라. 저는 이거 라일락을 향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향기가 굉장히 진합니다. 다 개개인이 향수도 취향이 있고 하니까. <laughs> 근데 제 취향은 아니지만은 굉장히 진해요. 그래도 나름 이거는 약간 달콤한 그런 향이 나요. 네, 그래서 노지되고 향기 좋고 해서 제가 이거를 세 포트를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세 포트를 데리고 왔어요. 이것도 한 포트 5,000원씩. 저희 채널에 와주시고 늘 함께 해주시고 정말 아름다운 시 같은 댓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